계미일주는 무슨 말을 자주 할까? 취업에 유리한 자격증을 따야지. 실용적인 공부, 제도권에서 알아주는 공부. 나는 좀 잘나가는 사람이 좋아. 같이 있을 때 멋진 사람을 선호하는 경향. 첫인상이 난 중요한 사람이야. 본인의 판단으로 낯가리는 편임. 남에게 내 진심을 보이는 데는 십 년 이상 걸려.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다른 내면의 어색함. 원하는 것을 장악하는 능력이 있다. 천천히 남들 모르게.
계미일주는 무슨 말을 자주 들을까? 넌 항상 필요할 때 도움 주는 사람이 있더라. 사람을 곁에 머물게 하는 매력이 있다. 욕심 없어 보이는데 항상 꾸준히 바빠. 남들보다 느리게. 그러나 완벽하게 너랑 대화하면 어른스럽다고 느껴져서 편한. 속이 깊다고 느껴지는 성향. 은근히 티 안 나는 능력자 같아. 말은 안 하는데 가만 보면 숨은 고수. 라이프 스타일 취향이 확고해 보여. 좋고 싫음이 분명해서 누가 봐도 알 수 있음.